힘들어 죽겠는데 벌써 렌즈 나잖아 벌써.
Oh my god. 맛이.
타.
너무 커. 타르트가 너무 커요.
Got a tragic tale for you.
이거 무슨 파이지? 호두?
호두.
와우. 좀 짭짤해가지고. 와우.
아.
맛있다. 아, 웃긴다. 너무 많이 웃었다.
봉사.
풍사.
봉사.
<laughs> 참 귀엽다. 이제 다 먹었니?
네.
갈까?
갈까요, 우리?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Merci.
Bonne nuit.
Bonne bonne
Bonne nuit. Bonne nuit.
아, 잘
Bonne nuit.
bonne bonne.
먹었습니다. 와, 배불러.
귀여워. 에휴, 귀여워라.
제가 무슨 노래 좋아해?
베토벤의 운명.
어떻게 하는데?
엄마가 먼저 바나나 농담으로 들려줬잖아.
그렇지.
바나나나 이렇게? <laughs>
재호야, 엄마가 나이 들면 어떻게 돼?
100살 돼서 죽어.
엄마 죽으면 재호 어떡해?
엄마 죽으면 내가 어른이 돼.
재호가 어른이 돼?
에휴, 귀여워라.
재호 엄마 없어도 살 수 있어?
음.
살 수 있어?
음.
<laughs> 진짜. 에휴, 진짜.
아, 차가워. 아, 이슬 좋다. 이슬 밟으니까. 아, 눈곱도 안 찍네.
아, 그림이네. 아, 핸드폰을 안 갖고 왔네. <laughs> 안 가요. 아, 소똥 냄새. 아, 지금 아침 시간이래요. 조식 먹으러 갈 시간이래요. 아.
짐을 싸자.
아니, 언니 아직 멀었어요.
근데 난 또 싸고 쉬어야지 불안해.
계획형. 아, 정말 성향이죠, 성향.
이게 병이라고, 이게 병이야. 나 안 그랬으면, 나 정말 안 그랬으면 좋겠거든? 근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나도 내 자신이. 지긋지긋해 정말.
Bonsoir. Bonjour. Bonsoir. Bonjour. 지금 이 밖에서 그림 같은 집으로 들어왔어. 너무 예쁘네. 근데 여기 난장판. 여기 난장판. 여기 뒤에 초원이 예뻐.
모자 사러 갈 사람.
아, 저 털모자?
밑으로? 응.
아, 어제 갔던 거?
젊어자.
가자.
그건 이쁘더라.
<laughs>
봉수아. 이거.
응.
맞아, 완전 이거였어.
이거 이뻤어. 깔이랑 잘 어울려, 저 브라운이랑.
오늘인가?
너무 예쁘죠?
이거다.
찰떡.
아, 너무 예뻐.
찰떡이야.
너무 잘 어울려.
찰떡이죠? <laughs>
근데 이런 모자, 이건 뭐야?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제가 갖고 온 모자.
아이씨, 갑자기.
이거 제가 갖고 온 모자.
아이씨, 갑자기. 나 파는 줄 알고.
너무 예쁜데?
야, 이것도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잘 쪘어.
제가 갖고 온 모자.
너무 한국 거.
짠 줄 알았어, 나.
아.
나 핑크 좋아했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어.
핑크 좋아했네.
귀여워. 캠퍼 같아, 캠퍼.
오, 캠퍼 같은데?
캠퍼 같죠? 캠퍼 같아.
배낭 메고 바로 갈 것 같은데.
이나, 에, 메, 위.
응. 미?
위?
미?
우와.
지름신이 막 엄청 오고 있어.
이건 커플로 해야 되겠다. 나 지름신이 엄청난데, 지금?
한 개 사기엔 너무 겸손한 것 같아요. 한 개 더 살까?
나 지금 3개 골랐는데?
매장을 다 털겠다. <laughs>
큰 손들이 왔다 갔다 지금.
큰 손들이 왔다. 이거 모자인가?
어머, 귀여워.
따뜻해.
귀여워, 그거 너무.
이런 거 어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대한민국.
아, 귀여워. 너 빨간색 잘 어울린다.
아, 귀엽다, 이거. 그거 너무 귀엽다.
주황색이 더 낫죠?
아니, 근데 이것도 귀여워.
아니, 저것도 사고 이것도 사. 이거 너무 예뻐.
<laughs> 이거 안 써봤지, 보아야? 아유, 처음 봤네, 처음 봤어. 이것도 색깔 너무 이쁜데 요것도 이뻐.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겠다. 아, 이건 어?
아니야, 아, 작아? <laughs> 아니야, 더 눌렀어야 돼. 눌렀어야 돼.
아, 이렇게 완전 모자로.
너무 잘 어울린다.
색깔이 이쁘지?
이게 제일. 네.
그죠? 이거 빨간 게 잘 어울려. 이거 너무 예쁘다.
그렇다면 제가 손님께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권해드릴게요.
이거 예쁘다.
너무 예뻐.
네, 이렇게 딱 쓰시면은 너무 예쁘실 것 같아요.
응. 족두리.
요게 이제 사이즈가 커가지고, 그죠?
그건 좀 크다.
귀엽다.
너무 소두야. 너무 작아, <laughs> 얼굴이. 이게 조금 빡빡하지?
사이즈가 안 맞은.
제가 제일 낫지.
네,
이거 아니면 이거.
응, 응.
얘 아니면 얘.
무난하게.
얘는 사는 거고, 일단.
왜 강매를 해?
난 이거다.
그래.
아무리 뭘 써봐도 이거다.
처음부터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그거야.
맞아. 넌 세 개 아직도?
어.
이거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우리 아들.
맞, 맞겠지?
8살, 6살. 맞아요, 맞아.
어머, 색깔도 이쁘다.
좀 작겠다. 이건 좀
<gasps> 너무 예쁘다, 그거.
아, 그건 좀 작겠지.
이것도 6살이네.
언니 되게 귀족 같아요.
응?
따도 돼요?
덥다, 더워. 당연히. 아, 또 시작되네, flirting.
<laughs> 또 시작, <laughs> 또 시작했다.
색깔이
보아야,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왜 이렇게 귀엽냐?
너무 따뜻해 보여. 응, 응.
파묻혔어.
참 너무 즐겁네요.
아, 괜찮다.
오, 대박.
Un gamin de Paris, c'est tout un poème.
와, 너무 맛있겠다.
Dans aucun pays il n'y a le même, car c'est un titi. Petit gars dégourdi que l'on aime. Un gamin de Paris, c'est le doux mélange d'un ciel apprenti, du diable et d'un
어, 이 빵 맛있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ange, et son œil hardi s'attendrit devant une
오, 잼 있어요.
아, 꿀, 블루베리 잼, 이건 살구잼인가?
orange.
자두잼인가?
이거 뭐지? 이거 뭐였더라? 아는 향인데?
블루베리
블루베리.
아.
et coing. Coing.
꽝.
Coing.
꽝, 꽝. 근데 너무 웃긴 건,
Coing.
꽝, 꽝.
Coing.
아, 아, 아. 아, 배야, 배.
이걸로 이걸 만든 거야?
맞아, 어디서 많이. 맞아, 어디서 많이. 아.
복숭아인가?
우와.
Flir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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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laughs> 얘는 감고 있잖아.
너무 신기해요. 어떻게 이런 성격이 됐을까? 나는
근데 보여, 넌 혼자 있을 땐 어때?
저요?
아무도 없어. 주변에 flirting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
강아지 있어요.
강아지
강아지랑.
강아지한테 flirting해?
여동생한테도 하지 너.
네. 그 동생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언니들 같이.
음.
아, 그만해. 이러고 도망가고.
그럼 너무 좋아, 너무 재밌어요. 맞다.
뽀뽀하고 막 더 좋아하고. 저도 되게 지금 엄청 자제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제.
진짜 더 하고 싶은데 천천히 다가가야겠다.
조율을 하는 중이야 우리를.
뭔가 하고 싶으면 살짝 참고 5번 할 거 2번 하고.
진짜 너무 신기하다. 근데 나는 너무 좋아. 왜냐면 진짜 내가 그렇지 못한 성격이라 이렇게 막 언니 막 이렇게 하면 에휴 이렇게 하면서 좋지만 그걸 내가 같이 막 이렇게는 또 못하는 거야.
맞아. 맞아.
무슨 나도 평생 막 이런 성격의 사람을 만나본 적도 없고 막 이런 액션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야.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맞아. 계란 좀 주세요.
심쿵.
네? 어머, 하하하하. 아, 나 진짜 미치겠어, 진짜.
<laughs> 왜 나한테 끼를 부려? <laughs>
넌 너무 부러워요, 저는 사실. 진짜. 확실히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사람들은 이게 결이 진짜 달라요.
달라.
근데 할 수 있으면 우리 애기들은 꼭 진짜 이런 성격이었으면 좋겠어요.
미셸 어디 갔지?
오늘 안 보이신다.
미셸? 미셸 어디 갔어요? 응. 같이 사진 찍어요, 사진. 그냥 셀카로 찍을까?
이나?
이나 어디 갔어, 이나?
이나 여기 있다.
아, 같이 와요.
옷이?
응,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커피가 있는데.
우리 언니가 부디 성공하셨으면 좋겠다.
그니까.
아, 언니 지금 들어가셨어요?
그래야 조금 오늘 밤에는 좀 편하게 먹을 텐데, 언니도.
완전히.
어? 다섯 하고 가벼운데? 어? 다섯 하고 가벼운데? 어?
했다! 했다! 해버렸다! 해버렸다!
<laughs>
해버렸다.
해버렸다.
아,
와, 해버렸다.
뭐 여러분들이
아, 너무 짜릿해요.
마음이 좀 편안해지니까. 마음이
제공해주신 그
아.
편안해지니까.
모든 수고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아, 너무 초조해가지고 지금 너무 길어지는데.
<laughs> 아, 또 음악을 크게 틀어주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laughs> 아, 너무 여유롭다.
아하.